여러분들이 그립습니다. 어려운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기쁨과 소망으로 승리하시길 기원하며 모두 건강하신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기도드립니다.
참 힘드시죠? 우리가 이럴 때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아버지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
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저희들이 무너진 일상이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모든 걸 다 덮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하루빨리 이 사태가 해결이 돼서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함께 예배드리면서 필수 성경 공부로 또 화요 성경 공부로 함께했던 그 시간들이 속히 다시 오기를 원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하나님의 평강을 여러분들께 기도합니다.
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에 세상을 바라보며 낭망하지 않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동쪽 창을 열고 엎드려 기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토렌스 교우 여러분, 이 모든 어려운 일들이 다 지나가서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파이팅 합시다.
여러분, 이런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은혜 많이 받으시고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또 회복되며 더욱더 두터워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뵙고 싶어요. 옛날처럼 주방에서 저희들 만난 식사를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.
이 힘든 시기는 반드시 지나갑니다. 여러분들이 잘 같이 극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주 안에서 누리는 행복과 소망과 평강의 바이러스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넉넉히 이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강건하십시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